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새벽 두 시인가 일어났는데 속초에 갈 계획이었거든요. 원래 계획은 뭐였냐면 속초 출발해서 이제 동해 바닷가 라인 가, 줄기 딱 타고 내려가서 이제 부산까지 가는, 사실 뭐 그렇게 큰 계획은 없고요. 속초 가는 고속버스랑 오늘 잘 게스트하우스만 예약을 해놨어요. 잦은 음주와 음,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서 지금 살이 좀 많이 쪄 있습니다. 하루에 이만 보 걸으면서 여행하기를 목적으로 이제 부산에 또 친구가 살거든요. 만나서 술 한잔하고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출발을 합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 코랑 목이랑 비염도 엄청 심하고, 아, 잠도 못 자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났다가 한 새벽 중에 한 시간 정도 더 잔 것 같거든요. 아, 지금 피곤해 피곤해. 일단 지금 고속터미널 역으로 지금 갑니다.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뜨끈한 국밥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아바이순대국 먹고 싶었거든요. 그걸 이제야 먹어보네. 아니, 아까 차에 탔는데 처음에 어떤 사람이 자기 외투 내 자리에다 올려놓고 딴 데 가서 앉으면 안 되겠냐는 거야. 질 수 없지. 부탁하는 식이었으면 당연히 들어줬을 텐데 그냥 대뜸 외투 올려놓고 너 저기 앉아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질 수 없지. 개처발랐죠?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coughs> 아바이 순댓국이 원래 보통 그 현지 사람 아니면은 약간 오징어 순대 같은 거 생각하잖아. 물론 내 잘못이야. 물론, 물론 제대로 안 알아보고 어 아바이 순댓국이 있네? 굳이 오징어 순대를 따로 안 시켜도 되겠네? 이러면서 시켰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어 일, 일반 순댓국이랑 별 차이가 없어. 아, 난 그래서 <laughs> 처음에 처음에 메뉴 나왔을 때 야, 자 오징어 순대 한 입 먹어볼까? 이러면서 한번 속 갔는데 <laughs> 안 보이는 거야. 나, 나 잘못 넣으신 줄 알았어. 맛은 있었어. 친구 말로는 뭐 그렇게 다를 건 없. 그냥 생각하는 그 맛이래. 오징어 안에 <laughs> 어 순대 들어가 있는 거. 하여튼 뭐 맛있게 먹고 나왔어. 아 배불러. 게스트하우스 체크인하러 가야지. 아바이 마을이라는 게 있구나. 근데 날씨가 비 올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여기 지나오면서 설악산 봤거든? 어. 네. 설악산이 엄청 커. 그, 그 지금 구름이 심지어 많잖아. 그래서 구름을 뚫어, 설악산 꼭대기가. 대박이다. 근데 뭐 저, 아니, 저기서 신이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 저거 봐. 저기 하늘에 구멍 뚫려 있다니까? 진짜 탁 트였다. 진짜 탁 트였어. 와. 현관 좀 보게. 다리 위에야, 다리 위에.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네, 예약했어요.
성함이?
혹시 지금 다른 예약자가 있을까요?
네, 있어요.
아, 네.
일단 현재는 본인 포함해서 총 세 분.
네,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살짝 떨리긴 하네. 자리를 어디를 정해야 되지? 일단 시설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근처에 등대 해수욕장, 등대 해수욕장 가볼까? 오케이. 일단은 재정비하고 나갈게요. 만보를 더 걸어야 돼.
게스트하우스 처음 오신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저 데리고 다녀서 재미, 괜찮으시겠어요?
어, 전 좋죠.
촬영을 해도 괜찮을까요?
어, 좋죠.
감사합니다.
저는 그 올해 안으로 그 이제 외국 나가서 살 생각이에요.
외국에 가신다고요?
예.
왜요?
그냥 원래 그 버킷리스트에 외국에 살아보는 게 버킷리스트 해가지고
아, 어디로 가시게요?
뉴질랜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아, 어, 해외 나가보신 적 있으세요?
동남아 몇 군데 가보고 뉴질랜드는 한번 가봤거든요. 예전에 혼자 배낭여행식으로 혼자 갔다 왔는데
와, 네.
아, 한번 가보시면 진짜 이건 한번 가보시면 끊을 수가 없어요. 해외.
아, 아, 혹시 올해 그러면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 지- 지금 서른일곱이에요.
엄청 동안이시네요? 어, 말씀 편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래 친구분들이랑 강원도 여행을 하신 거예요?
네. 양양도 갔다가 강릉도 가고 저기 삼척도 갔다가
아, 어,
그냥 뭐 그냥 발길 되는 닿는 대로 그냥
바로 나가시나요?
나가시죠.
어, 예. 앞에 근데 해수욕장 있던데 해수욕장 가시게요?
해수욕 해, 어, 해수욕장도 가고 모르겠어요. 일단
아, 일단 나가, <laughs> 나가시는 거예요? 서울 밖을 벗어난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어 진짜요?
네.
어, 완전히 서울 사람이네, 완전히.
아, 근데 저희 부모님이 광주 사람이세요.
오, 진짜?
네.
음, 두 분 다 광주 분이에요?
네.
어, 그러면은 광주 몇 번 가봤을 것 같은데?
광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진짜 그 내가 봤을 때 광, 광주가 대한민국 광역시 중에 제일 재미없는 도시야. 광주는 할 게 막 술 먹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음,
뭐 주말에 나가도 술 먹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
저도 친구들 만나면 요새 진짜 술밖에 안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제일 재밌지.
<laughs> 어떤가요?
광주는 딱 좋은 거 하나 있어. 그쪽이 음식은 진짜 맛있어.
아, 음식이요?
혹시 기회 돼서 나중에 전라도 쪽 가시면 거기 음식 진짜 맛있어요.
네. 유명하잖아요, 또 전라도가. 음식 맛있게.
실패하지 않아. 왜냐면 전라도에서는 어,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
네. 네.
한 달 안 돼서 망해요, 가게가. 진짜 지나가다가 아무 식당 들어가도 다 맛있어. 시장, 시장 한 번만 지, 지나갈래요?
아, 좋습니다. 시장이 또 유명하다던데요?
아, 진짜.
시장 한번 들러보라 그러더라고요.
어, 아니 막 그 사진 보니까 막 그거 있던데.
어떤가요?
어, 막 길거리 음식 같이 막 팔, 팔던데.
아,
아, 막
아직 못 드신 거예요, 점심을?
아침을 열한 시쯤에 먹고.
아, 뭐 좀 드셔야겠는데요?
뭐 드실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좀 괜찮습니다.
여기 있어 지켜요.
어, 오.
선뜻 손을 내주신 덕분에 첫날이 되게 익사이팅해서 재밌네요.
사실 저도 약간 약간 노린 것도 있죠.
어떤 걸요?
왜냐면은 혼자 다니기 심심한데 또 게스, 게스트하우스로 온 게
네.
약간 기대를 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 있으면 같이 놀면 되겠다.
아, 저 같은 애들이 있을까봐.
예, 예.
그럼 앞으로의 인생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일단 단기 목표는 뉴질랜드 가는 거죠.
어디요?
뉴질랜드 가서 직장 구하고
아, 뉴질랜드요? 아,
집 구하고 해서 거기서 이제 살아보는 게 일단 서른, 삼십 대 초반까지 장사를 했거든요.
네.
술집에서 술집.
오,
막 크게 한 것도 아니고 막 조그맣게 했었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야, 사는 게. 왜냐면 이제 장사를 하게 되면 직장인들은 그래도 토요일, 일요일을 쉬기라도 하지.
아,
맨날 가게에 있다가 퇴근하면 집 가서 자고 스트레스 받고.
네.
그때 이제 코로나 터져가지고 어차피 집합금지하고 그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가게 팔아버리자 해가지고 팔고, 이제 그때 좀 약간 어?
아,
굳이 남들이 정해놓은 삶을 내가 살 필요가 있나.
음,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나도 이제 그냥 뭐랄까 남들이 봤을 때 어느 정도 안정된 직장도 있어야 되고
네.
뭐 집도 있어야 되고, 뭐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약간 남들한테 보여주는 명함이 중요하니까 어떻게 보면 남들이 다 정해놓은 거잖아요.
그쵸.
뭐, 뭐 연봉은 얼마 이상 받아야 되고, 뭐 집은 몇 평 이상짜리 살아야 되고, 뭐 차는 얼마 이상짜리 타고 다녀야 되고, 어차피 그게 남들이 다 정해놓은 건데
네. 그쵸. 음,
내가 왜 남들이 정해놓은 거에 맞춰서 살려고 내가 내 인생을 포기하고 살아야 되나.
아,
내가 하고 싶은 건 그런 게 아닌데.
그쵸.
사실 멀쩡하면 어떻게든 다 먹고 살아져.
네. 음,
이게 사람이 이제 겁먹잖아요.
네.
내가 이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했을 때 나중에 다시 나 돌아올 수 있을까?
아,
또 돌아올라 그래. <laughs> 살다가 안 맞아.
그쵸.
어, 나 여기 안 맞는 게 생각, 나는 엄청 잘 맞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별로야. 안 맞아. 뭐 그때 가서 뭐 한국이 그리우면 한국에 다시 오면 되는 거고,
아,
뭐 그때 가서도 한국이 뭐 그립지 않다. 그럼 뭐 다른 나라 가서도 살아보고.
어, 골이 띵해지는데요?
많이 가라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야.
여기 진짜 한국 아닌 것 같다.
나중에 오면은 저런 데서 숙박해도 괜찮겠다.
아, 저기 롯데, 롯데리조트 맞죠?
어, 시, 어, 시력 엄청 좋나 보네.
아, 저 그거 그 렌즈 껴가지고.
어. 아, 이거 같이 드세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가 뭐지? 안녕. 어디 가? <laughs> 그냥 가는데요? 너무 귀여운데요? 하... 지금 아까 해수욕장에서 그 이제 형님이랑 맥주 한 캔 먹고 포차거리가 있더라고요. 모듬 생선 구이 시켜가지고 술 한 잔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형님은 이제 해수욕장에서 이제 바다 좀 보고 들어오신대요. 몇 보 걸었어? 이제 이만 보 넘었습니다.